여러분, 지금 삼성전자의 주가창을 한번 보십시오. 14만 원을 훌쩍 넘어 사상 최고치를 매일같이 갈아치우는 이 붉은 막대기들, 정말 가슴이 웅장해지지 않나요? 불과 1, 2년 전만 해도 HBM에서 밀렸다, 삼성의 시대는 끝났다며 온갖 비관론이 쏟아졌던 것을 기억하신다면 지금의 이 반전은 그야말로 기적처럼 느껴지실 겁니다. 하지만 제가 오늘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건 결코 우연이나 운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지금 우리가 목격하고 있는 이 압도적인 상승세, 그리고 삼성전자를 향한 전 세계의 열광은 사실 30여 년 전 우리가 일본의 아성을 무너뜨리고 세계 정점에 올라섰던 그 전설적인 순간과 소름 끼칠 정도로 닮아 있습니다. 1990년대 초반 전 세계 반도체 시장의 주인이었던 일본 기업들은 삼성을 비웃었습니다. 한국이 반도체 1위를 하겠다고? 그건 개가 웃을 일이다라며 무시했죠. 하지만 삼성이 세계 최초 64메가 디램을 개발하며 판을 뒤집었을 때 일본의 반도체 제국은 그대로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리고 2026년 오늘 역사는 다시 한번 반복되고 있습니다. AI라는 거대한 파도가 몰아치는 가운데 삼성전자는 또다시 불가능하다던 한계를 깨고 HBM4와 차세대 메모리 시장을 통째로 집어삼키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지금이 주가의 꼭대기라고 말하며 겁을 주기도 합니다. 하지만 역사적 패턴을 읽는 눈을 가진 사람들에게 지금의 최고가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30년 패권을 결정짓는 거대한 레이스의 출발 신호일 뿐입니다. 과연 1990년의 메모리 전쟁과 2026년의 AI 패권 전쟁 사이에는 어떤 평행 이론이 숨겨져 있을까요? 삼성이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그들만의 필승 공식은 무엇이며 왜 지금의 상승장이 지난 30년보다 더 거대할 수밖에 없는 걸까요? 오늘 경제 B급에서는 차트 뒤에 숨겨진 잔혹하고도 위대한 역사의 반복, 그 진실을 완벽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이제 역사의 커튼을 열고 당신의 자산을 바꿔놓을 진짜 이야기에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삼성전자의 주가창을 열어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14만 원이라는 숫자가 화면 가득 붉게 빛나는 지금 아마 많은 분들이 아, 그때 더 샀어야 했는데라며 무릎을 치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불과 1년 전인 2025년 상반기만 해도 분위기는 정반대였습니다. 기억하시나요? 당시 삼성전자는 30년 넘게 지켜온 D램 시장 1위 자리를 경쟁사인 SK하이닉스에게 잠시 내어주는 초유의 사태를 겪었습니다. 삼성은 이제 끝났다, 거인의 몰락이다 라는 자극적인 뉴스들이 쏟아졌고 많은 개미 투자자들이 실망하며 떠나갔죠. 하지만 역사는 반복됩니다. 우리가 지금 목격하고 있는 이 압도적인 반등은 사실 1990년대 초반 삼성이 일본의 반도체 제국을 무너뜨리고 세계 정점에 올라섰던 그 전설적인 시나리오의 완벽한 재현입니다. 자, 1990년의 그 뜨거웠던 여름으로 잠시 떠나봅시다. 당시 반도체 세상의 신은 삼성이 아니었습니다.
도시바, 히타치, NEC 같은 일본 기업들이 전 세계 메모리 시장의 80%를 장악하고 있었죠. 그들에게 삼성전자는 그저 일본의 기술을 어설프게 흉내내는 아시아의 작은 도전자에 불과했습니다. 당시 일본 기업들의 오만함은 하늘을 찔렀습니다. 그들은 메인프레임 컴퓨터에 들어가는 25년 동안 고장나지 않는 완벽한 반도체를 만드는 데 집착했습니다. 가격이 비싸든 말든 우리 기술이 최고라는 자부심에 취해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바로 그 지점에서 삼성이 균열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이건 마치 지금의 AI 혁명과 소름 끼칠 정도로 닮아 있습니다. 당시 세상은 거대한 메인프레임에서 개인용 컴퓨터, 즉 PC 시대로 넘어가고 있었습니다. PC 시대에 필요한 건 25년 동안 안 죽는 비싼 반도체가 아니라 적당한 수명의 값싸고 대량 생산이 가능한 반도체였습니다. 삼성은 이 변화의 파도를 정확히 읽었습니다. 일본이 장인 정신을 발휘하며 하나하나 정교하게 만들 때 삼성은 수조 원의 돈을 쏟아붓는 도박에 가까운 투자를 감행하며 대량 생산 체제를 구축했습니다. 그리고 1992년 역사의 변곡점이 찾아옵니다. 삼성이 세계 최초로 64메가 디램 개발에 성공하며 일본을 제치고 세계 1위에 올라선 것이죠. 당시 일본 반도체 업계가 받은 충격은 지금 우리가 엔비디아의 주가를 볼 때 느끼는 경이로움 그 이상이었습니다. 어떻게 한국이 우리를 이길 수 있지? 라는 물음은 일본 경제 전체의 패배감으로 번졌습니다. 1993년 삼성은 명실상부한 세계 메모리 1위 기업으로 등극했고 그 왕좌는 무려 30년 동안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자, 그럼 다시 2026년 현재로 돌아와 봅시다. 무언가 느껴지는 게 없으신가요? 2024년과 2025년 삼성전자가 HBM, 즉 고대역폭 메모리 시장에서 잠시 주춤하며 위기론에 휩싸였던 모습은 90년대 초반 일본에 밀려 고전하던 시절과 너무나 비슷합니다. 하지만 삼성의 진짜 무서움은 위기 뒤에 오는 방역에 있습니다. 삼성은 2025년 하반기부터 전열을 가다듬고 HBM4라는 결정적인 승부수를 던졌습니다. 2026년 1월 현재 삼성전자는 6세대 고대역폭 메모리인 HBM4의 양산 준비를 완벽하게 마쳤습니다. 단순히 준비만 한 게 아닙니다. 이미 내부 성능 테스트인 PRA를 통과하며 업계 최고 수준의 수율과 성능을 확보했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죠. 특히 2026년 2월로 확정된 양산 시점은 경쟁사들을 압도하는 속도입니다. 이건 마치 1992년 64메가 디램으로 일본의 숨통을 끊어놓았던 그때의 데자뷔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삼성만의 독보적인 전략이 있습니다. 바로 원스톱 턴키 서비스입니다. 전 세계에서 메모리를 직접 설계하고 파운드리에서 칩을 굽고 첨단 패키징까지 한 집에서 다 할 수 있는 기업은 삼성전자뿐입니다. AI 칩의 대명사인 엔비디아조차도 이제는 속도와 효율을 위해 삼성이 가진 이 통합 솔루션에 손을 내밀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된 것이죠. 엔비디아의 차세대 AI GPU인 루빈 동맹에 삼성이 핵심 파트너로 다시 합류하며 주가가 14만 원을 돌파한 것은 시장이 이미 삼성의 기술적 복수를 인정했다는 증거입니다.
뿐만 아닙니다. 파운드리 시장에서도 삼성은 소리 없이 전쟁의 판도를 바꾸고 있습니다. TSMC가 4나노, 3나노 공정에서 막대한 점유율을 가져갈 때 삼성은 아예 판을 새로 짜는 2나노 공정으로 직행하는 승부수를 띄웠습니다. 2026년 본격화되는 2나노 양산 경쟁에서 삼성은 GAA라는 차세대 트랜지스터 기술을 선점하며 TSMC의 강력한 대항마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특히 삼성의 2나노 웨이퍼 가격이 TSMC보다 30% 이상 저렴하게 책정되면서 비용 절감이 절실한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이 줄을 서서 삼성의 문을 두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러분, 자본주의의 역사를 보면 1등이 영원할 것 같지만 기술의 패러다임이 바뀌는 지점에서는 언제나 주인이 바뀝니다. 90년대에는 메인프레임에서 PC로의 전환이 그랬고 2000년대에는 피처폰에서 스마트폰으로의 전환이 그랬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는 인류 역사상 가장 거대한 변화인 AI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AI 시대의 반도체는 더 이상 단순한 부품이 아닙니다. 석유보다 귀한 데이터의 연료입니다. 2026년 전 세계 반도체 시장 규모가 1조 달러에 육박할 것이라는 전망은 삼성이 누릴 영광의 크기가 과거 30년보다 훨씬 클 것임을 암시합니다. 가장 소름 돋는 평행이론은 바로 비관론의 끝에서 피어난 꽃이라는 점입니다. 90년대 초반 이건희 회장이 신경영을 선언하며 마누라와 자식 빼고 다 바꿔라 라고 외쳤을 때 사람들은 삼성이 망할까봐 걱정했습니다. 하지만 그 처절한 자기 파괴를 통해 삼성은 괴물이 되었습니다. 최근 삼성전자가 겪었던 HBM 잔혹사와 경영진 쇄신 역시 역사의 관점에서 보면 더 높은 곳으로 도약하기 위한 성장통에 불과했습니다. 2026년 오늘 사상 최고가를 경신하고 있는 삼성전자의 모습은 그 고통을 견뎌낸 자만이 가질 수 있는 훈장과도 같습니다. 누군가는 지금이라도 팔아야 하냐고 묻습니다. 하지만 1993년 삼성이 1위에 올라섰을 때 주식을 샀던 사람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당시에도 주가는 역대 최고가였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이후 30년 동안 수백 배의 수익을 거두었습니다. 지금의 AI 패권 전쟁은 이제 막 서막을 올렸을 뿐입니다. 2026년 삼성전자가 달성할 100조 원대 매출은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그것은 대한민국 기업이 전 인류의 두뇌를 설계하고 생산하는 중추 역할을 하게 되었음을 의미하는 역사적 선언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께 묻겠습니다. 당신은 아직도 삼성의 위기를 말하는 사람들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시겠습니까? 아니면 30년 전 일본을 집어삼켰던 그 거대한 포식자의 본능이 다시 깨어난 지금의 현장을 목격하시겠습니까? 역사는 준비된 자에게만 그 기회의 문을 열어줍니다. 그리고 그 문은 지금 우리 눈앞에 활짝 열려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근본적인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왜 유독 삼성전자만이 이런 말도 안 되는 반전을 반복해서 만들어내는 걸까요?
단순히 돈이 많아서일까요? 아니면 단순히 운이 좋아서일까요? 아닙니다. 그건 바로 삼성이 지난 40년간 갈고 닦아온 초격차라는 집요한 유전자, 그리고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그들이 보유한 반도체 풀패키지라는 독보적인 구조 때문입니다. 자, 2026년 지금의 시장을 다시 한번 냉정하게 들여다보겠습니다. 지금의 반도체 전쟁은 과거처럼 단순히 누가 더 용량이 큰 메모리를 만드느냐의 싸움이 아닙니다. 이제는 누가 더 똑똑하게 칩을 엮어내느냐의 싸움, 즉 패키징과 파운드리, 그리고 메모리가 하나로 합쳐지는 경계가 사라진 전쟁입니다. 과거 90년대에는 디램 하나만 잘 만들어도 왕좌를 지킬 수 있었지만 지금은 엔비디아의 GPU와 삼성의 HBM, 그리고 이들을 연결하는 첨단 공정 기술이 유기적으로 결합되어야만 생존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삼성전자의 진짜 무서움이 드러납니다. 여러분, 전 세계를 다 뒤져보세요. 고객사가 원하는 AI 칩을 직접 설계해주고 그 칩에 최적화된 고대역폭 메모리인 HBM을 맞춤형으로 제작하며 이 모든 것을 하나로 묶어주는 2나노 공정의 파운드리와 첨단 패키징까지 한 공장에서 처리할 수 있는 기업이 또 어디에 있습니까? 없습니다. 오직 삼성전자뿐입니다. 이것이 바로 전문가들이 2026년을 기점으로 삼성이 TSMC를 맹추격하며 메모리 1위를 넘어 반도체 통합 챔피언이 될 것이라고 확신하는 결정적인 이유입니다. 많은 이들이 2024년과 2025년에 삼성이 HBM 시장에서 고전하는 것을 보며 삼성의 시대는 끝났다고 조롱했습니다. 하지만 역설적으로 그 시기는 삼성이 다음 30년을 지배할 HBM4라는 궁극의 병기를 준비하던 인고의 시간이었습니다. 마치 90년대 초반 일본 기업들이 호황에 취해 안주하고 있을 때 이건희 회장이 텍사스 오스틴에 거대한 공장을 짓고 64메가 디램에 사활을 걸었던 그 처절한 준비 과정과 똑같습니다. 특히 2026년부터 본격화되는 유리기판 기술과 2나노 GAA 공정의 결합은 삼성을 단순한 메모리 제조사가 아닌 AI 인프라의 심장으로 격상시켰습니다. 이제 삼성의 경쟁 상대는 더 이상 SK 하이닉스나 마이크론 같은 메모리 업체가 아닙니다. 그들은 이미 TSMC와 인텔을 정조준하고 있으며 구글, 메타, 아마존 같은 빅테크 기업들이 줄을 서서 삼성의 통합 솔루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주가가 14만 원을 돌파하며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는 지금 우리가 느끼는 이 전율은 30년 전 선배 세대들이 64메가 디램 세계 1위 소식을 신문 한 면에서 보았을 때 느꼈던 그 감동의 재현입니다. 하지만 그때와 결정적으로 다른 점이 하나 있습니다. 90년대의 승리가 추격자로서의 승리였다면 2026년의 승리는 AI라는 새로운 인류 문명의 설계자로서 거두는 승리라는 점입니다. 역사는 우리에게 분명히 말해줍니다. 대중이 공포에 질려 삼성을 떠날 때가 기회였고 모두가 불가능하다고 말할 때 삼성은 언제나 증명해냈다는 것을요. 2026년 현재 우리는 단순한 주가 상승을 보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대한민국이라는 나라의 경제 지도가 다시 그려지고 전 세계 부의 흐름이 반도체라는 핏줄을 타고 다시 한번 삼성으로 집중되는 거대한 역사의 데자뷔를 목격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1990년대에 처절했던 메모리 전쟁과 2026년 현재 펼쳐지고 있는 AI 패권 경쟁이 얼마나 소름 돋게 닮아 있는지, 그리고 삼성이 어떻게 다시 한번 불가능해 보였던 역전극을 완성하며 사상 최고가라는 결실을 맺었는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역사는 우리에게 아주 명확한 교훈을 줍니다. 가장 짙은 어둠이 깔렸을 때 모두가 이제 끝났다고 등을 돌릴 때가 바로 거대한 방역의 서막이었다는 사실을 말이죠. 90년대 일본 기업들의 조롱을 실력으로 잠재웠던 그때처럼 삼성은 2026년 오늘 HBM4와 2나노 공정이라는 압도적인 기술력으로 전 세계를 다시 한번 놀라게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의 계좌에 찍힌 붉은 숫자는 단순한 수익이 아닙니다. 그것은 남들이 공포에 질려 시장을 떠날 때 역사의 패턴을 믿고 인내한 여러분의 안목에 대한 정당한 보상입니다. 직장인으로서 하루하루 치열하게 살아가는 우리에게 삼성전자라는 기업의 궤적은 단순한 투자 대상을 넘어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법에 대한 가장 완벽한 교과서와도 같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자본주의의 바다에서 영원한 파도는 없습니다. 오늘 우리가 목격한 이 영광 또한 언젠가는 새로운 도전과 위기에 직면할 것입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다시 역사를 펼쳐보아야 합니다. 과거에 답이 있고 패턴 속에 미래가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경제B급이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30년 전의 데자뷔가 오늘날의 부를 만들었듯 오늘 여러분이 얻은 통찰이 10년 뒤, 20년 뒤 여러분의 자산을 지켜주는 든든한 방패가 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은 더 깊이 있는 역사적 통찰과 데이터를 발굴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흥미롭고 날카로운 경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경제B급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언제나 응원하겠습니다.